저 원래 근데 재미없는 거 못해요. 그래서 안 하는 거고, 제가 재밌는 것만 하는 이유도 그거고, 핑계가 아니야 진짜. <laughs> 좋아. 이게 천정내열이 은근히 괜찮을 수 있다니까? 갈기사제 두 개 넣고요, 으스스 넣고, 이러면은 도발을, 아, 죽음의 군주! 죽군도 괜찮네. 죽군도 괜찮네. 그 광기는 두 개 들어가고, 내열, 성직자, 아 원래 맞다. 고통의 수행사제 두 개 들어간다. 고통의 수행사제 두 개 들어가는데 지금 고통의 수행사제가 안 들어간 거잖아. 드로우를 막은 거니까. 근데 고통의 수행사제 없어도 될 것 같아. 고통의 수행사제 두 개 빼고 죽군 넣은 거고, 라이라를 뺀다. 아, 뒷심으로 라이라인데 라이라를 뺀다. 라이라 필요 없을 것 같기도 하고. 라이라 빼고. 근데 그렇게 따지면은 침묵 카드들을 써야 돼? 이거 다 빼고 그냥 그냥 미라클 천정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 광기랑 치마 넣어서 뽕 뽑자고? 화염술사랑 치마 하나 그러면? 치유마법자 하나만 쓸까? 요렇게? 요 느낌으로 가봐. 나루의 빛이요? 에이 에이 이거? 이거 쓸 거면 더더욱 검기 넣어야지. 그러면은 사제 빼자. 사제 빼고 검기 넣자. 이렇게 가자. 됐죠? 사제, 만찬 사제를 빼고 그냥 검기를 가자.
말, 칠, 자, 고.
고! 고 한다 이제. 고! 가자. 괜찮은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덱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아, 만찬 넣고 싶긴 한데. 아, 근데 만찬이랑 힐카드랑 자꾸 겹쳐서.
이란데 그 상대는 마예브.
이거 근데
누구도 제 분노를
퀘스트 도적 그냥 해도 괜찮지 않을까? 퀘스트 도적도 지금 세지 않아요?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퀘도도 되게 셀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까. 성공이지. 퀘도, 퀘도 되게 셀 것 같은데? 패거리 있잖아. 아, 어그로가 많아서. 예, 오반데. 핸드 개오반데.
삼승 up down 난 다운에
아니야, 근데 퀘도 좋은 것 같아. 나는 퀘돗으로 진짜 실력 게임 많이 했어. 퀘돗으로도 구승 찍었고 마지막에.
그건 할 수 없습니다.
퀘스트를 주시오.
아, 뭐야, 이 찐따야. 이거 못 잡잖아. 아, 하지 마라. 오반데. 저기요. 아니. 아니.
아니 이게, 아 이거 살잖아. 칠 일로 살잖아. 아 근데 어쩔 수가 없다 이거.
퀘스트를 받았어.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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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게 차라리 이게 이게 차라리 나아요. 이게 차라리 나아. 아니 이게 낫지. 이게 두 마리가 동시에 크는 것보다 한 마리 사는 게 낫지. 괜찮아 괜찮아.
아빠마 왜 됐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다친 사람 있나요?
영생을.
이러면 퀘스트라 때려박아야 되잖아. <laughs> 제발. 야 잠깐만. 음 천정을 먼저 하고 광기로 뺐으면 됐다고? 잠깐만. 천정을 먼저 걸었으면은 체력이 사가 돼요.
음.
체력이 사가 되고 그 다음에 광기로 뺏어서 내면 열정 쓰면 오가 되는데? 뭔 소리 하는 거야? 사, 오잖아. 사, 오가 되잖아. 어떤 놈이 그거 쓰면 된다 그랬냐 지금? 그럼 육 일이 남는다고? 아니야, 사, 오가, 사, 오가 돼가지고 육, 이가 나와. 육, 이가. 육, 이랑 칠, 일. 그렇게 큰 차이 없어. 어차피 졌거든.
그러죠.
아니 근데 몰라 몰라 이거.
효니야 또 영났네.
다친 사람 있나요?
십이 승까지 앞으로 오백 판, 힘내.
아니 이거 근데 좀 어이가 없네.
다요니섬 다요니섬 다요니섬.
이거 첫판이 이거 좀 이거 좀 사기쳤어 얘가 이거.
끝났군요.
아 잠깐만 이거.
그대가 이겼습니다.
아 저거 잡, 잡을 방법이 없잖아. 내가 죽음이 없어가지고. 아, 아 침묵 카드 있었으면은 침묵 카드 있었으면. 아 아니야 아니야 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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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잊어. 천정을 먼저 바르란 말은 노답이었어. 천정을 먼저 바르란 말은 정리수단이야. 아 근데 방금 판 정리 묘수가 있었을까? 묘수 한번 생각해보자. 방금 판 천정을 먼저 발라줘? 그건 난 안 돼. 어차피 세, 체력이 사가 돼서 그 다음에 암광으로 가져오면 내면 열정을 발라봤자 오가 되니까. 그치? 그건 아니야. 그건 정답이 아니고. 아, 어차피 방법 없었어 그냥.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묘수 없었어. 방금 판 묘수 없었어요. 아 이거 근데 일 코가 무조건 잡혀야 되는 것 같아. 죽금 빼 그냥. 일 코 이 코 못 잡으면 못 이긴다. 아까, 아까의 플레이를 봤을 땐 일, 이 코 잡아야 돼. 화염술사. 아 이거 이거 거품 같아. 이 자식이 거품이야. 이 자식 빼야 돼 이 자식. 아 이 자식 뺄걸. 이거 얘가 거품인데 얘가? 광기가 거품인데?
방금 판 묘수는 덱 짤 때 침묵 컨셉 안 버렸으면 됐음.
광기가 오바야. 진짜 맞아. 광기가 오바였어. 알았다. 배웠다 오늘도. 광기를 버렸어야 됐어. 광기를 버리고 감 잡았죠 지금. 이번, 이번 게임은 버리는 게임이었어. 광기를 버리고 다음에 할 게 이제 하, 그럼 광기를 버리고 나루의 비상 하나 더 채워놓자. 그 다음에 만찬의 사제. 나쁘지 않은데? 아니면 이 코짜리를 좀 더 넣어도 돼. 벨렌이랑 그런 연계할 만한 이 코 카드를 넣어야 되는데.
만원어치 가르침.
내려 발라. 좋아. 좋아. 아, 치마도 거품이야. 다시 만들어야 돼.
그건 할 수 없.
아, 이거 잠깐만. 진짜 이거. 잠깐만, 잠깐만.
그대가 이겼습니다.
이거에 문제가 있어. 문제가 있어. 이거 문제가 있어. 문제 엄청 많아. 문제 엄청 많아. 문제 엄청 많아. 자, 자, 수정 들어간다. 이거, 이거 버려. 이거 버려, 이거. 포기한다고. 버려, 버려, 버려. 감 잡았어. 감 잡았어. 방금 사제덱에서 감 잡은 게 뭐냐면, 아, 치마 필요 없어.
야, 야, 야. 카드 개 많냐?
그리고 초심을 찾아. 초심을 찾아. 우리의 초심 뭐였냐? 우리의 초심 뭐였어? 얘기해봐. 침묵이었다고. 침묵! 일단 기본적인 걸 놓자고. 기본적인 거는 이거 맞잖아요. 이거 여기까지는 기본이죠.
십 턴까지 못 간다는 게 이런 의미였냐?
여기까지는 기본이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기본이고, 벨렌까지 기본이고, 갈키사제까지 기본이고, 여기까지가 기본이에요. 여기까지가. 여기까지가 딱 기본이고, 여기서 이제 정화 쪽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컨트롤 쪽으로 갈 것이냐, 그거를 생각했어야 되는데, 컨트롤 쪽으로 가다 보니까 문제점은 이게 콤보가 보여야 되는데 콤보가 안 보니까 답이 없다. 오케이?
스승님 오늘은 영란전입니까?
벨렌이 쓸모가 없었던 이유는 침묵 카드가 없었기 때문이에요. 저는 그래서 과감하게 고감으로 갑니다. 다시 한번. 주꾼보다도 훨씬 리스크가 적고 이득을 많이 볼 수 있는 고감.
이번엔 제발 광역기 하나 정돈 넣어.
주꾼은 안 쓸 거예요. 주꾼 거품이에요. 주꾼으로 왜 못 쓰겠냐면 얘가 뽑아 죽어야, 그러니까 공격을 하면 안 되는데 자꾸 공격을 하잖아. 무시를 해야 되는데 무시를 안 해. 그래서 쓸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주꾼은. 차라리 그냥 으스스한 석상 정도? 요거 정도는 쓸 수 있는 것 같고, 내 것도 불가사의가 침묵 걸리면 애매해져요.
그럼 불가사의를 빼는 덱으로 가야 돼. 근데 불가사의가 도발 효과가 있기 때문에 불가사의를 넣어줘야 되는데 아까 덱은 도발이 없었기 때문에 무조건 명치에 맞고 터졌다.
하기 싫다더니 열정이 오른 모습이다.
광기, 광기의 물약.
블러드 트레일.
광기의 물약도 초반에 버티려고 쓰는 거지 이게 그렇게 좋은 건 아니야 사실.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이렇게 가, 이렇게 가. 그래, 오케이 오케이.
광역기 좀.
안 넣어, 안 넣어. 광역기 안 넣어. 라이라도 필요 없어. 라이라도 필요 없어. 그냥 벨렘만 넣어. 벨렘만 넣고 나머지 다 정규전으로 가. 정규덱으로 가. 지금 저 뭐지? 침묵사제는 정규적 정규덱이 제일 세. 벨렘만 있으면 돼. 벨렘만 있으면. 맞아 맞아. 됐다. 완성됐다.
티란데. 그 상대는 모르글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그냥 사제를 하지마.
아니 근데 저는 그 이번 이번엔 에이스여가지고 전사도적을 가져간 거예요. 이번에 에이스라서 제가. 아니야, 사제는 좋아. 사제 좋은데. 아 근데 그거 진짜 하나만 넣고 싶다. 라이라는 진짜 뒷심으로 하나 괜찮은데.
다친 사람 있나요?
저 흑마요. 하나 흑마 저. 흑마 흑마 도적. 흑마 도적 전사.
로그가 최고다.
그러죠.
어차피 흑마 안, 안 고를 거예요. <laughs> 근데 흑마를 연구를 해보려고. 그래서 내가 흑마가 과연 진짜 버리는 카드인가. 이번 시간에는 흑마를 살려서 제가 다음 다음 경기 때는 흑마를 한번 들고 나가는 식으로 해보려고. 근데 뭐 상황에 따라서 쓸 수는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그래도 나름 좀 흑마 잘 짜놨거든요. 아예 쓰레기같이는 안 짰어. 완전 흑마도 그냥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제 전사랑 도적 덱보다는 안 좋아서 그렇지 제 흑마 덱도 그렇게 좋, 나쁘진 않아요. 동전 도라곤.
그러죠.
야, 재밌네.
흑마 버리는 컨셉은 너무 랜덤성이 높지 않냐. 대회에서 쓰려면 좀 안정적인 걸 가져가야 할 텐데.
에이, 내열이 안 나와?
그러죠.
드로그가 최고다.
영치 쳐. 그래. 영치 치고 나가.
그러죠.
이제 내가 두목이다.
쉽다. 게임이 쉽다.
여포 등장.
티란데 그 상대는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엘룬이여, 제게 힘을 주소서.
아, 핸드. 아, 신이시여. 어? 쾌전?
잘 만났군.
그대에게 축복을.
아, 그나마 다행이다, 야. 그나마. 삐. <laughs> 으아!
널 박살내주마. 죽음 따위 두렵지 않다.
아, 이거 근데, 이거 암광으로 뺏으면 킬각 낼 수도 있다고, 천정 나오면.
널 박살내주마.
아시죠? 넘겨. 안 때려요. 안 때려요.
놀랍군.
벨렌 발라서 때릴 거야.
놀랍군.
뭐. 아, 거슬려요? 별로. 민감하신 분들 많구나. 광기 물약 걸고 침묵 걸면은 뺏겨요. 다시 돌아가요.
어서 일해라.
구독과.
아, 근데 아프다. 아프긴 아프네. 응? 휴, 생각을 해볼까? 광기를 진짜 아끼고 싶다. 광기를 진짜 아끼고 싶다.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하나 버리는 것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 두 개 있으니까.
사람 있나요?
요 느낌으로 하나 가주자. 어차피 마격 맞을 거면 이제 맞을 거라서. 생각해보니까 얘네들은 광기 물약에 각이 되게 잘 나오는데 이 이공짜리가 엄청 많아가지고 육에다가 다음 턴에도 못 잡긴 하네. 드로우 또 볼 수 있고. 근데 강타 복수 <laughs> 개꿀.
그러죠.
이거 이길 것 같은데? <laughs> 핸드 말랐어. 침묵도 있고.
효니야, 궁금해서 그런데 너 칠 등 했다가 구 등까지 밀려났을 때 자고 있었니? 안 자고 있었으면 그 심정 좀 말해줘.
네, 자고 있었어요. <laughs> 졸려가지고 그때 거의 뻗었지, 졸려서. 이게 침묵은 어차피 있으니까 이거 뽑을 필요도 없고 요거 중에 뽑아야 되는데 내열, 사실 내열을 저는 원했거든요.
이러면
내면 열정이 없잖아요? 안 나왔어요. 내열이 안 나왔다고. 침침? 침침으로 가, 침침으로? 아, 그럴 필요 없어. 침침으로 갈 필요 없어.
신속하게 결정. 이러면 어떨까?
얘도, 얘도 걸 필요 없고 내열 찾아놓고 얘 침묵만 걸어놓고 멈추실게요.
그러죠.
이러면은 요거에다가 요거 하고
이제 뭘 할?
십팔 딜 하나만 더 뜨면 되긴 하는데. 와, 피울? 야,
영생을 원하는가?
난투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 정도만.
악마. 잘가. 가제짠 강철! 십이 대매 십이, 십사, 십사, 십팔. 일 대 모자라네. 십이, 십사, 십팔. 없어. 안 나와. 그냥 이거 침묵 걸고 때려야 돼.
효니야, 영남 십이 승리란 거 해봤어? 해봤겠지. 프로니까. 맞지?
아, 라이라, 라이라 넣어야겠어. 라이라 넣을래. 아, 나 다음 판에 라이라 넣을래. 아, 라이라 하나만 넣으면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그쵸? 라이라님 왜 이렇게 그립죠? 라이라님, 와. 다음 판에 라이라 하나만 넣자. 아, 다음 판 한 판만 더 해. 한 판만 더 해서 라이라 넣고. 저요? 십이 승 해봤죠. 아, 딱 한 판만 더 하자. 딱 한 판만 더 해서 진짜 라이라 찾고. 아, 진짜 라이라만 있으면 됐잖아, 이거. 아, 라이라 있었으면 진짜 개꿀맛이었겠다, 이거.
음, 글쎄.
박밀.
라이라엔 요그사론.
하... 구질구질하게 버티시겠다? 안 되겠어요. 요렇게까지 내야겠어.
한 판씩 하다가 네 시에 방종할 듯.
왜 킬각인지 설명하고 얘기해요. 그냥 킬각인데라고 말만 하지 말고 왜 킬각인지 얘기하고 해.
박물관에는 초대받은 손님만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광기 물약으로 이걸 갖고 와서 왜 킬각인지 얘기해보라고. 아무 의미 없다 이건 일단. 좋아. 여기서 아, 풀버전 안 돼서 아쉽다님 사천 원 감사합니다. 오케이, 불가사의. 아, 이거 내열이 왜 안 나오는 거야. 하나 쓰긴 했는데 침묵만 나와도 되는데. 아, 돌겠네 진짜.
관리인이 작동을 중단합니다.
엑스엑스엑스, 라이라, 넣자. 다음 판에 라이라 넣자.
아, 라이라는 진짜 있었으면 대박이었을 것 같아.
효니야, 벌써 다음 판을 생각하는 거야, 비블섬프.
라이라 있었으면은 진작에 끝났어, 이미. 아, 이거는 지금 할 필요 없어요. 지금 이걸 죽여놓는 거 의미가 없어요. 뭐야, 리노 덱이야?
인서트 포엔 영.
와, 돌았다, 진짜. 아무튼 내열 나오면 이십사 뎀에다 삼십육 뎀이니까 어차피 끝나는데. 내열만 나오면 되거든요, 내열. 이십사, 삼십육, 삼십, 삼십칠 뎀. 지금 바깥 오시겠다? 그래, 내열 나온다. 내열 뽑는다. 내열 뽑는다.
비비님 문 열어주세요 제발.
중력골 좋아요.
다친 사람 있나요?
떨어. 벨렌의 선택. 하... 하... 난투도 한 장 덱이겠네, 그럼 쟤도. 무시, 난투 생각 안 해도 되네, 이제. 근데 벨렌을 바를 필요는 없어. 다음 턴에 끝내면 되니까. 마격도 한 장일 거고. 와, 극혐이네, 진짜, 덱. 왜 요새 다 리노 써요? 이거 뭐 제정신 아니야, 애들. 야생간 리노 왜 자꾸 여기서 찾아 쓰는 거야? 오. 나이스. 미음미음님 오천 원 감사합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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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아서 얘기를 한다.
하루에 한 번씩 트는 거, 저 침착맨님이랑 마스터 형이랑.
눈앞에 바글바글거리는 잘생긴 얼굴 자꾸 귀에 맴도는 그의 촉촉한 목소리.
뭐야, 이거? 뭐냐?
엘룬의 뜻은 무엇일까?
광기 벨렌 내열은 없어요. 이거 천상의 정신이에요. 이걸로 광기로 이걸 뺏어서 천정하고 내열 바르면은 잡는데 천정이 내열이 어딨냐고 도대체. 아, 내열 없다고요.
빨리 작동을 중단합니다.
버프 줘야 돼, 이거는. 이거 죽으면 안 되니까 여기다가 해야 될 것 같아.
도덕 가약 한번 해줘 블러드 트레일.
와, 네 장 남았는데 너무한다. 침묵 카드도 안 나오고 내열도 안 나오고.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요즘 너무 안 돼, 이건 좀.
아니 십팔 머빠야 디엘씨 극혐이네.
와, 데스윙 써? 잠깐만. 진짜 위험한데? 사, 오, 육, 칠, 팔, 칠.
아, 진짜. 침묵은 다 썼구나, 내가.
고통이 나를 부른다.
자, 생각해. 얘가 어디에 맞을지 생각하고 벨렌이랑 천정, 벨렌을 써놔야 돼. 아, 잠깐만. 생각하자, 생각하자.
음.
다 정리당하면 안 되니까. 본체 일은 어차피 얘가 뭐 명치 치고 하면 되니까.
신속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음.
그러네. 이거, 이거 발라봤자 어차피 데스윙으로 잡고 몸으로 잡는 건 똑같네. 이래야겠네, 그냥. 전시관리인이 두 개 나온 거는 그 거기서 전시관리인 뽑은 거지. 수호자에서, 수호병에서.
음, 글쎄.
이거. 아.
도끼를 휘두를 시간.
어! 고맙습니다.
카드 달렸습니다.
도망쳐라.
<laughs>